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서 세상에 알려지면 안 될 만큼 강력한 핵심 정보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리기까지 정말 깊은 고민을 했는데요. 그만큼 이 정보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폭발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현대와 한화 그리고 LIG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산 3사가 전부 사활을 걸고 총력을 기울이는 단 하나의 시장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놀랍게도요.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 시장의 본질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니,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알고는 있지만 이 사업이 가진 진정한 파급력과 시장의 규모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이 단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계셨던 MRO는요, 사실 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의 내용은요, 미국과 유지보수 계약을 맺었다더라 이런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 전 세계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시작한 K방산 기업들이 무기 파는 것보다 이 분야에 더 집중하고 있는 건지, 자, 그리고 록히드 마틴과 같은 글로벌 공룡 기업이 이 시장을 왜 그토록 쥐고 안 놓으려고 하는지에 대한 건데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요, 이 정보를 현 시점에서 아시는 분들과 모르시는 분들의 미래 수익률 차이가 왜 수십 배 이상 벌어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역대급 수출 호황기를 맞은 K방산에 큰 문제가 하나 발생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무기가 미친 듯이 팔려나가고 있는데 이걸 현지에서 관리할 인력과 시스템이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아십니까? 아무리 좋은 탱크와 미사일을 가지고 있어도 이게 고장나 버리면 실제 전장에서 그저 고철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K방산의 위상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상황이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폴란드와 호주, 중동으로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사람의 손으로 유지보수하는 방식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전 세계 방산기업들이 찾아낸 해법이 있는데요. 바로 AI 기반의 유지보수 정비, 즉 줄여서 AI MRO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가야 할 미래라는 거죠. 이 첨단 MRO 시스템 없이는 우리나라의 추가적인 무기 수출 경쟁력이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요, 이 시스템이 제대로 정착되지 않으면 지금 우리가 환호하는 K방산 신화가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말인데요. 무기가 아무리 강력해도 결국 MRO 시스템이 있어야만 30년, 40년 더 먼 미래까지 경쟁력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지금까지 이 정보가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AI 시대가 이제 막 시작이 되었고 검색할 때도 반도체를 만들 때도 무기를 관리할 때도 이 사람이 직접 했어야 했던 예전 방식을 이제 막 벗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쉽게 말해서요. AI와 방산의 융합산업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수혜주죠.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어떤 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인지 제가 그 수혜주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요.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과장이 아니라 있는 사실을 가지고 왔고요. 이 정보를 알고 모르고의 차이는 여러분들의 계좌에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의 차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지금 전 세계 방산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부터 여러분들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이 무기산업에서 돈을 버는 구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께서는요, 이 무기를 팔 때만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통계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무기 체계의 총 수명주기 비용, 즉 무기를 획득해서 운용하고 폐기할 때까지 드는 비용을 보면 개발이 10%, 양산이 20%, 자 그리고 나머지 70%가 전부 다 이 MRO에서 소모가 됩니다. 즉 작년 기준으로요, 전 세계 MRO 시장 규모만 7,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100조 원이 넘는데요. 자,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군병력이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유지보수할 기술자도 사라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요즘 젊은 세대들, 특히나 선진국 군인들은요, 기름 묻혀가면서 탱크 수리하는 일 절대 안 하려고 하죠. 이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이 방산하면 무기만 생각을 하시죠. 자, 그런데 진짜 고수들은 다릅니다. 지금 방산시대의 핵심은요, 이 데이터 관리와 AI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건데요. 아무리 좋은 무기를 만들어도 이걸 관리할 사람이 없으면 무용지물이니까요. 이게 바로 99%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놓치고 있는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AI MRO가 기존의 MRO랑 뭐가 다른지 제가 핵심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예지정비 기술인데요. 지금까지의 방식은 문제가 생기면 그때 고쳤죠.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 막상 써야 하는 문제가 생겼을 때 고장이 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반면에 AI MRO는요, 이 무기에 부착된 센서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보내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누적 데이터를 토대로 현재 엔진에 문제가 있다, 3일 안에 고쳐야 한다, 이렇게 미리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지정비 기술인 거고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정비하지 못했던 탱크가 만약에 전투 중에서 고장이 나버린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디지털 트윈과 원격 관리입니다. 제가 앞에서 인력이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무기를 수출한 다음에 기술자들을 굳이 보내지 않아도 한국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AI가 진단하고 현지에서 로봇이 수리를 하게 된다면 이 수출 경쟁력이 올라가고 비용까지 줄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마진이 폭발하는 구조를 갖출 수 있다라는 건데요. 우리 남성분들 면도기 사면 주기적으로 면도날 교체해야 하잖아요. 이게 워렌 버핏이 질레트와 같은 비즈니스 모델에 투자한 이유인 건데 이 방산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앞으로는요, 이 탱크 한 대 팔고 끝이 아니라 30년간 부품과 소프트웨어를 계속 파는 구조까지 갖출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lock-in 효과입니다. 다른 말로는 해자라고도 하죠. 한번 우리나라의 MRO 시스템을 수출국 현지에 깔아버리면, 자, 이제 다른 나라는요, 그 무기를 쓰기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치 아이폰을 한번 쓰면 iOS 생태계를 쉽게 빠져나오기 힘든 것과 같이, 예를 들어서 폴란드가 우리나라 K2 전차를 샀다면 앞으로 최소 수십 년간 우리나라의 부품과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속된 말로요, 한번 팔기만 하면 수십 년간 빨대를 꽂고 빨아먹는 미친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건데요. 그래서 방산기업들이 이 디지털 MRO에 목숨을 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중요한 산업인데 왜 지금까지 우리나라 방산기업들은 이 MRO 비중이 적었던 걸까요? 자, 여러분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수 중심의 한계, 두 번째는 데이터 보안 문제 때문인데요. 지금까지는 우리나라 군대에만 납품하는 비중이 컸고 수출하는 비중은 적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MRO 시장이 열릴 기회가 많지 않았다라는 건데요. 또 이 AI를 돌리려면 데이터가 필요한데 이게 군사 기밀이라는 이유로 데이터 접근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이 데이터가 있어야 AI가 분석하고 판단할 수 있는 건데 그게 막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소식이 뭐냐면요. 이게 지금 바로 문제가 하나씩 해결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는 수출형 MRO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 호주 등 이 대규모 수출이 성사가 되면서 해외 고객들은 오히려 데이터 줄 테니까 너희가 관리 좀 해줘 이렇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즉 데이터에 깔려 있었던 문제가 풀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을 통해서 이 막대한 데이터 확보가 가능해졌습니다.
해외 현지에 공장을 짓고 우리가 관리 시스템을 깔아주면서 자연스럽게 무기 운용 데이터를 확보하게 된 겁니다. 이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요, AI는 더 똑똑해지고 우리의 MRO 경쟁력은 넘사벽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단순히 무기를 판매하는 것을 넘어서 글로벌 방산 AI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할 준비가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건 진짜 엄청난 패러다임인 겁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 싸움이 지금 막 시작이 됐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왜 지금 당장 이 정보에 주목하셔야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K방산 수출 물량들이 현지에 도착해서 실전 배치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주식시장은 언제나 미래의 가치를 선반영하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MRO 매출이 커지기 시작한다면 이미 주가는 하늘 꼭대기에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때 매수해봤자 늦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지금부터 준비해야 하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까지는 무기 판매에 집중을 했다면, 즉 영업에 집중을 했다면 이제는 그 무기들이 현지에서 실제로 굴러가기 시작하는 시점이 됐기 때문입니다. 즉 서비스 매출이 발생할 시기가 가까워졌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한화는요, 루마니아 정부와 장갑차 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최첨단 센서를 활용한 MRO 시스템까지 패키지로 제안한 상황인데요. 자, 이 계약 성사가 유력하다고 전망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가성비 좋게 가장 확실하게 30년 AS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즉 MRO가 이미 수출 경쟁력에 보탬이 되기 시작한 강력한 무기가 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70% 현지화를 제안했다. 여러분들 이 뉴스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렇게 현지화를 해놓으면 시스템을 쫙 깔아놓은 것이고 앞서 말씀드렸던 해자가 구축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그 나라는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한화와 거래할 수밖에 없고 경쟁 업체들한테는 거대한 진입장벽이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외국인과 기관 할 거 없이 많은 투자자들이 이 K방산주를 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재미난 건 이건데요. 이 시장에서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방산 3사 모두 너무 좋습니다. 시장 자체가 1,100조 원 수준으로 크기 때문인데요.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기존의 탱크, 자주포, 전투기, 이 함정 등 무기를 판매만 하던 시장이었는데 이제는 이 AI MRO라고 하는 거대한 시장까지 추가가 되었다라는 건데요. 자, 그것도 지금 해자를 구축할 수 있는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로 마진까지 극대화하는 구조까지 갖추면서 새로운 게 등장했다라는 겁니다. 즉 1등 기업뿐만이 아니라 독보적인 기술로 빠르게 시장 선점만 가능하다면 이 시장은요, 모두가 돈을 잘 벌 수 있는 시장이라는 의미인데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 방산 기업들은 이미 이 부분에서 경쟁력이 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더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자면 MRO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거고요. 1100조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대기업들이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시장은 전체적으로 빠르게 성장하겠지만 저는 기술 패권이 있는 기업이 더 유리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요. 이 좋은 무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 패권을 갖춘 동시에 MRO라고 하는 해자까지 갖출 수 있는 기업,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기업들 중에서 제가 핵심 종목들로 준비해 왔는데요. 자, 오늘 영상 이어서 가기 전에 제가 영상에 실시간으로 담지 못하는 정보들 올려드리고 있는 톡방 이미 입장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11월 달에도 각자 수익 잘 내고 계신 것 같은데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계신 것 같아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제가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무료방 이 무료 입장 링크 달아놨습니다. 유리의 어떤 영상 보고 오신 유리 구독자분이신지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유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소통방, 무료 공부방, 무료 신호방 세 가지 모두 다 초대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무료를 강조드리는 게 가끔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괜히 들어왔다가 유료인 거 아니냐, 뭐 가입하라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강조드리자면 절대 없고요. 요즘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게 자산입니다. 유튜브 안에서 구독자가 자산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투자자다 보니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실시간 이슈들, 이 수급이 몰려서 관심 가질 만한 종목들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유리 구독자분들 지금 보시면 이미 11월 달, 12월 달 지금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 이렇게 수익이 나고 계시던데 아직 입장 못 하셨다면 여러분들만 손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우리 무료 입장 링크 세 가지 모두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지금 어떻게 수익이 나는 거냐? 자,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실전 매매 신호방에서 약속한 시간 3시에 정말 매일같이 보시면 정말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세 가지씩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종목들, 이렇게 수급이 몰렸던 종목들 세 가지씩 추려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상한가 간 종목들도 최근에 정말 많았습니다. 지금 한두 가지만 좀 보여드리자면, 자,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로보티즈, 로봇 지금 중요하다 강조를 드렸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우리 로보티즈 이렇게 9월 17일자에 종가 매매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신고가 또 한 번 더 갱신을 냈죠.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종목들 혼자서 잡는 게 어렵다 하신다면 여러분들 빠르게 무료다 보니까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공부도 같이 해가면서 또 내일의 급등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종가 베팅의 경우에는 이게 또 종가 베팅이다 보니까 퇴근하시고 찬찬히 종목 알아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매매는 결국에 여러분들 자유다 보니까요.
부담 없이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내가 어느 종목에서 수익을 내야 될지 모르겠다, 어느 종목을 언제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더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에 못 올리니까요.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가셨으면 좋겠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자면 제가 영상 하단에 무료 링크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간단한 설문 세 가지가 나오고요. 유리의 어떤 영상 보고 오신 유리 구독자 분이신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세 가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들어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 수익 내고 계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뭐 돈이나 유료 가입 요구하는 거 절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수익 함께 내시면 되겠고요. 제가 끝까지 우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해주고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브리핑해 드리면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하반기와 또 내년 상반기에 저 유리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진짜 놓칠 게 하나도 없는 내용이니까 끝까지 꼭 보세요. 자, 여러분들 제가 많은 방산 기업들 중에서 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꼽았을까요? 자, 투자자는요, 숫자를 봐야 하죠. 그런데 이 기업이 가진 세 가지 압도적인 숫자가 있습니다. 첫째는 31조 4천억 원. 이게 무슨 숫자냐? 바로 수주잔고인데요. 쉽게 말해서 앞으로 4년 동안 공장을 24시간 동안 풀가동해도 다 못 만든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당장 주문이 끊겨도 4년은 먹고 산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 수주잔고가요, 앞으로 더 커질 거라는 전망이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두 번째, 영업이익이 26.1%, 지상방산 부문에서 찍힌 마진율입니다. 여러분들 제조업에서는 10%만 넘어도 대박인데 이건 무려 26%이죠. 이건 제조업이 아니라 거의 소프트웨어 기업 수준의 마진율입니다. 즉 K9 자주포, 로켓 등을 찍어내는 족족이 다 현금으로 바뀌는 말 그대로 돈복사기 구간에 진입했다라는 건데요. 자, 이것도 대박인데 세 번째, 여러분들 전 세계 시장 점유율 1위, 자주포 시장에서요 K9의 점유율이 50%가 넘습니다. 이미 전 세계의 수천 대가 깔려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게 지금 MRO랑 연결되는 포인트입니다. 깔려있는 무기가 많다라는 건 즉 MRO의 잠재 고객이 그만큼 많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루마니아의 계약은요, MRO까지 패키지로 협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AI MRO 시장 선점을 위해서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이 말인즉슨 AI MRO 시장의 확장, 즉 1100조 시장에서 한화가 엄청나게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기에 세계에서 가장 유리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진짜 핵심 포인트인데요. 자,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이 한화를 꼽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방산이라고 하는 막대한 캐시카우를 지고 또 미래 투자로 이어지는 이 성장 포인트가 두 가지 더 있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로는 우주항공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나라에서 항공기 엔진을 만들고 정비할 수 있는 기업은 사실상 한화가 대표적인데요. 1970년대부터 아무도 안 가르쳐줬던 가스터빈 기술을 파고들었고 지금은 그 열매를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5, 4, 3, 2, 엔진 점화.
이 기술의 독점력은 하늘을 넘어 우주로까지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누리호 엔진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한화가 만들었습니다. 차세대 발사체 개발부터 민간 우주사업까지 살짝 과장을 좀 보태면요. 대한민국의 스페이스 X라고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UAM 도심항공 모빌리티입니다. 아직은 자율주행 정도지만 하늘을 나는 자동차의 시대 정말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주도 가는데 하늘 운전 안 될까요? 이미 항공 엔진으로 검증된 게 한화잖아요. 자, 그래서 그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한화를 글로벌 시장 선도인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가 이미 선택한 상황이고요. 이렇듯 K방산의 구조적 성장, AI MRO라고 하는 시장 확장, 폭발적인 본업 성장으로 인한 막대한 현금 창출력까지, 자, 그리고 마지막 하늘과 우주를 지배하려는 미래 먹거리까지 모두 다 거머쥔 기업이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AI와 방산의 융합은 이제 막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오늘의 투자 포인트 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좋은 종목들 대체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런 부분도 오늘 그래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어떤 부분이 유익했는지도 남겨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요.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알려드리냐? 여러분들 제가 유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약속의 3시 종가 배팅 프로젝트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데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실시간으로 브리핑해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수익 놓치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가 가진 정보들 계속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챙겨드리고 있다 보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추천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소통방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실시간 타점과 제가 가진 파일들 함께 올려드리겠죠? 이런 모든 정보들 제가 선착순 300분 더 많은 구독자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부담 없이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링크 클릭하셔서 오늘 방산 보고 왔다 간단하게 설문 3가지만 남겨주시면 자동 신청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설명드려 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잠깐 반짝하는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스킵 없이 다 챙겨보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내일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